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이렇게 뭐 이상한 제품 보이죠? 보통 이제 제가 하나 제품을 받아서 사용을 하다 보면 한번 사용을 한 후에 다시 언급을 하는 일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오늘 이 제품은 제가 강습을 할 때 뒤에 이제 대열을 데리고 선두에서 리딩을 하면서 어떤 여러 가지 퍼포먼스를 할 때, 그런 행사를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어, 이게 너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통 그룹 라이딩을 하는 선두에 계신 분들, 아니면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뒤에서 뭐가 오는지 궁금하다 이런 걸 파악하는 분들, 그러면서 라이딩을 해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셀레 이탈리아에서 나온 아이링크라는 제품입니다. 아이링크, 아이링크라는 제품이고, 자 보시면 예, road drop bar에 연결해서 후미에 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 이런 형태로 해서 장착을 하고 다니는데, 제가 이제 이걸 왜 괜찮다고 생각하고 추천을 하냐면, 보통 요 근래 이제 라이딩 하는 걸 제가 몇 번 따라가 보고, 그 다음에 설악 그란폰도나 이런 데서 봤을 때 그런 분들이 있어요. 어이, 뜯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 있냐면, 뒤에 오는 걸 갖다 숄더 체크라고 머리를 돌려가지고 확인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되게 위험한 부, 부분들이 발생이 되는 걸 갖다가 알고 계시는지 모르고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어깨가 이제 머리를 돌려서 어깨를 틀어서 뒤를 확인할 경우, 그럴 경우 자기 가는 방향이, 방향이 바뀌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바뀌어 버릴 수도 있는데, 그런 약간 위험 요소가 있어요. 위험 요소가 있는데, 보통 이제 어느 정도 스킬이 되시는 분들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죠. 문제가 안 되는데 스킬이 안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이 그 숄더 체크를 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뒤에 따라오는지 안 따라오는지 그거는 확인을 해야 되겠고, 그러다 보면 이제 상당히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개인적으로 이 아이링크로 저는 이제 확인을 하는데, 확인을 하게 되면 쉽게 뭐 사람들한테 뒤에서 누가 따라오는지, 아니면 내가 데리고 가야 되는 멤버가, 이거 왜 이렇게 안 열리니? 와, 뒤에 오는 멤버가, 아, 됐다. 어우, 어려워. 이렇게 열리는구나. 이렇게 열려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형태로 나와 있는데, 어이구, 아이폰으로 이렇게 요게 이제 요런 형태로 해서 요, 이 미러를 통해서, 미러가 상당히 넓은데 좋습니다. 그래서 이 볼트를 별렌치를 이용을 해서 각도 조절을 해서 뒤에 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요걸 화, 활용을 하면서 뒤에 오는 라이더가 몇 명이 있고 그리고 몇 명이 붙어 있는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내가 리딩하는 사람들을 갖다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 한 일 년 정도 사용을 하면서도 봤을 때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게. 앞에서 리딩을 하고 가면서. 그러면서 제가 이제 가끔가다 그런 분들한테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가 앞에 내용을 갖다 뒤에 전달을 하기 위한 걸 하는데, 보통 여러 장, 장르? 여러 행동을 하, 하게 되는데 뒤에 앞에 상황을, 근데 초보분들, 자기가 앞으로 주행하면서 컨트롤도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간혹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뒤에 전달을 하려고 하는데 너무 위험하게 전달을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잘 못한다 그러면 안 하시면 되는데, 본인이 막 그 뒤에다 뭔가 전달을 해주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그러면서 핸들이 조작이 막 흔들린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된다는 거. 뒤에 전달을 할 때 그냥 말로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말로만 하셔도 되고, 제가 요 추천하는 아이링크는 선두에 서서 뒤에 오는 사람들과의 관-, 간격을 일일이 고개를 돌리면서 체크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제품이 아이템이라는 거죠. 제가 직접 써보고 장시간 써보고 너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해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켜봅니다. 오늘 이 아이링크, 아이링크 가지고 재미있고 즐거운 라이딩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걸 사용하면서 뒤에 오는 사람들을 일일이 고개 돌려서 체크하지 않아도 되니까 오히려 조금 더 안전한 그런 느낌도 있다는 거, 그거 알려드리면서 어, 오늘 소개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어, 링, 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 관련해서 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좋은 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